또 하자고. 안녕. 옷을 안 산 지가 좀 오래돼가지고 자라 매장에 아시는 분이 계셔가지고 물어봤어요. 혹시 새로 나온 옷 좀 볼 수 있겠냐고. 그래서 매장으로 간다고 했는데 매장 말고 어, 쇼룸으로 오라 그러셔가지고 이왕 기회 되는 김에 이렇게 촬영을 하면서 가고 있어요. 요즘에 이제 패션 피플? 패피? 패피들의 옷을 잘 몰라가지고 어떻게 무슨 옷이 있나 좀 확인해 보려 왔습니다. 또 입어보고 도착을 했고요. 보시면 자라 쇼룸, 자라 쇼룸입니다. 목도리는 이제 주인에게 돌려드리겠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예, 잘 돌려드릴 거예요. 자, 이제 들어가기 전에 소개드리자면 저는 모델 일을 하면서
옷을 뭐랄까 제 편한 대로 입고 다녀가지고 뭔가 꾸며서 입는다는 느낌보다는 차려입는 느낌? 꾸며서 입는 건 좀 알록달록하거나 아니면 좀 그런 옷이 별로 없어요. 그리고 차려입는 옷도 이제 인스타 보면 아시겠 이제 한정적인데.
드디어 왔습니다. 어떤 옷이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쫙 들어갑니다. 왕, 왕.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구, 구경하면 되는 거. 감사합니다. 일단 여성 거부터. 나는 남성이니까 좀 길게 걸릴 거니까. 와, 쇼룸은 이런 데구나. 쇼룸이 이래요. 이거 완전 내 스타일인데. 이런 거 바지 있으면 샀는데. 되게 많네요. 이런 거.
어머, 승수야, 너 이거 입어봐라.
나 레드 되게 좋아해. 아니, 나 그거.
레드를 좋아한다고? 그러면은 뭐, 야, 요즘에 여자 남자가 어딨어. 유니섹스야, 유니섹스. 이런 거 한번 입어봐. 어머.
들어갈까?
어깨가 들어갈까?
아니야, 너 말라서 돼, 돼, 돼. 여기 라지도 있나요?
아니야, 이제 제, 죄송한데 제가 모델인데 <laughs> 좀 이제 모델 몸이 아니에요.
엑스라지.
몸이 커졌어요.
여기 엑스라지 없나요?
사이즈가 하나일 거예요, 샘플은.
<laughs> 원 사이즈일 거예요.
어.
와, 이거 진짜 예쁘다.
백오 없나요? 어머, 승수야, 이거 어떠니?
이거 예쁘다.
이거.
그죠?
이거 나 아까 이거 이쁘다고 내가 막 난리 났었어.
승수야, 시빨간 거 좋아한다며. 저기 있다, 얘. 불자동차 같은 거.
우와.
이거 괜찮다, 얘.
불자동차.
어머, 승수야, 이거 너무 괜찮다. 연문 스타일.
저기요, 저기요. 자라 와서 연문 스타일. 연문이라 그랬니? 자라 와서 연문을 찾아요.
죄송합니다.
아, 아 진짜.
어, 저기 신창원 스타일 있어. 신창원 스타일.
신창원 알아?
신창원 모르잖아.
헉, 너 신창원 몰라? 희대의 강도?
강도야?
강도예요?
강도지.
그거 이뻐.
어, 그거 이쁘다. 공유 같다, 그거.
공유?
아니다, 이동욱 같다. 아니야, 저기 신...
저기요, 옷을 사람 이름으로.
<laughs> 야다.
이 누나 나중에 런칭하면 이건 원빈, 이건 김우빈.
어머, 헉, 어머, 그거.
어, 이거 되게 예쁘다.
안 돼, 더 이상 말하지 말아야지. 난 딱 보자마자 생각나는 걸 말하는 거야. 그거 괜찮다, 얘.
와, 이렇게.
응. 그래, 내가 말한 게 아까 신창원 같은 게 이거였어. 이거에다 이걸 입어봐.
Yes.
어때, 언니? 패피지, 이거?
아니지, 이거엔 이거지. 아, 이건 아니다. 좀 약간 미안, 쏘리.
어, 안 돼, 그건 안 돼.
어? 엄청 넓어.
운동할 때.
어. 아니, 근데 운동 안 입어도 될 것 같아.
이 점프수트.
아, 그래.
점수?
야, 저거 오줌 한번 싸려면 힘들겠다, 야.
아, 진짜.
미안하다.
뭐 앞에 구멍 뚫어줘 그러면. <laughs> 뒤에는 오픈식으로 버튼 하나 넣어가지고. 어, 이거 이거 이건 진짜
어, 그거 이쁘다. 어, 이거 이쁘다, 언니.
캐주얼 티는 되게
음, 그거 이쁘네.
나는 그 앞에 있는, 맨 앞에 있는 거 있지. 어, 그거.
어, 이거 그거야. 비열한 거리. 아, 그거 이병헌 입었었던 거. 손 돌아가는 그 영화 뭐야?
아, 진짜.
그 손 돌아가는 영화 뭐지, 이름이?
타짜.
아니야.
내부자들?
내부자들 옳지.
모히또 가가지고 몰디브나 한잔 하려니까.
어, 왜 이렇게 잘 알아?
내부자들에서.
<laughs> 진짜 영어 맞추기 좀 장난이야.
어, 근데 내부자들 안 봤다?
<laughs> 근데 왜 저... 어머, 야. 어머, 그거 철수쌤이, 어머. 너무 괜찮아. <laughs>
쌤이랑 이게 어디를 어디 입어서
아니야, 아니야. 미안해, 미안해.
입었는데 바지 되게 편하고요. 셔츠도 촉감도 괜찮고 이 청도 가끔 여기 이렇게 따가운 부분이 있거든요. 근데 그런 것도 전혀 없어요. 움직이는데 활동량도 그렇게 불편한 것도 없고요. 아, 그리고 하나 팁. 셔츠를 입을 때 양쪽 다 넣는 게 아니라 한쪽만 넣는 거래요. 이렇게. 이렇게 한쪽만. 이게 팁이에요.
다리가 길어 보인다.
넣으면 다리가 길어 보인대요. 그리고 뒤에는 이걸 캠으로 뒤를 보여주려면 이렇게 해야 되나?
보이세요?
등 긁을 때 쓰지 그래.
보이세요? 이 그림이 이렇게 있어요. 보일라나? 잠시만요. 보임?
너는 정말 글러먹었다.
이렇게 했나? <laughs> 아무튼 뒤에 그림이 있는데 나는 신경을 안 쓰는데 사람들이 보고, 네, 아무튼 그렇고 일단은 바지 기장감이 안 입어보신 사람들은 살짝 불편할 수 있어요, 기장이. 근데 입으면은 활동하기 되게 편하고요. 바람도 잘 들어오고. 음. 저는 멀리서 보면 약간 귀여워요. 제가 백팔십팔인데 입어도 문제 없는 것 같아요, 기장으로. 육부 바지 정도? 제가 입으면? 안에 셔츠는 전부 이런 패턴이에요. 이게 지브라 패턴인가? <laughs> 얼룩말 패턴. 색깔 있는. 근데 셔츠가 진짜 촉촉감이 좋아요. 저,
신창원이라고 놀려서 미안해.
저 사람이 그랬어요, 저 사람이. 네, 다음 주 두 번째 책 들어갑니다. 옷을 입었고, 모자는 이게 여자 모자라고 알고 있는데 뭐 요즘엔 남녀 없잖아요. 다 쓰, 입, 쓰고 입는 대로 입으면 되죠. 이 착장에 제가 제 제일 마음에 드는 거, 제 제일 마음에 드는 거 바지. 바지. 바지 기장이 제가 지금 숙여서 그런데 여기까지 내려오거든요. 딱 좋아요, 진짜. 색깔이 되게 이쁘지 않아요? 움직이기도 편하고. 그리고 이게 허리가 좀 덜 아프게 끈이에요, 끈. 끈으로 두 번 조일 수 있게 돼 있고, 자, 위에 옷은 패턴이 되게 이쁘죠? 자연티, 내추럴한 티 되게 많이 나오고, 여기서 또 두 번째 하이라이트, 안에 있는 셔츠가 되게 색이 이뻐요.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색이 되게 이쁜 걸 보이, 그러니까 이 카메라로 보일라나? 선글라스도 이제 자라 선글라스. 오늘 나 진짜 옷 사러 왔으면 진짜 이거 샀겠다. 바지 진짜 이쁘다. 근데 제가 약간 이런 스타일 좋아해요. 그래서 요즘 페피랑 좀 멀죠? 느낌이? 좀 그래도 이거 좀 화려하니까 위에 게 모자를 벗는다고 해도 되게 이뻐요. 여러분, 점슈트를 입어봤어요. 점슈트를. 전 다, 아직 단 한 번도 이걸 입고 나가본 적이 없어요. 시도해본 적이 없더랄까? 그래서 오늘 입어봤는데 살까요? 이게 이래서 쇼핑으로 오면 안 되는 거야. 무조건 나오는 날만 기다리게 돼 있다 그래. 이건 야상 점퍼인데요. 봄, 봄 딱 봄? 겨울에서 봄 올 때 여름 오기 전에 입기 딱 적당한 정도의 가벼움이고요. 점프슈트도 그렇게 막 얇지 않아요. 아까 마 소재 한 두 배 정도? 활동 쓰면 불편함은 없고요. 숙이는데도 어, 숙이면 너무 많이 올라가네. 근데 숙여도 불편함은 없어요. 움직이는데. 팔을 드는, 팔을 들 때 딸려 올라오는 거? 이렇게? 위에 내렸을 때, 팔 들 때.
점프슈트니까 그럴 수는 있겠죠? 야상 같은 경우도 보여드리면 어깨에 걸쳤거든요. 어깨에 걸쳤는데 딱 어깨죠. 어깨에 딱 걸쳐서 길이감이 여기까지 나와요. 무릎 위? 무릎 살짝 위? 점프슈트를 밖에서 한번 입어볼까?
너무 예쁜데?
어, 너무 잘, 잘 어울려.
나 단 한 번도 내가 모델하면서 점프슈트를 입고 밖에 나가본 적이 없어서.
나가봐. 눈 맞고 막 그래봐.
어, 이쁜 건 알겠는데 입고 내가 나간다고? 약간 이런 거에 대한 불안감이 있잖아.
집에 있긴 해?
근데 여러분도 분명히 그럴 거예요. 유튜브 보는 사람들도 그럴 거라 아마. 집엔 없어요. 내가 입을 일이 없으니까. 없다고 생각해. 아니 이걸 어떻게 입고 나가지라는 그런 고민감이 있잖아요.
아니, 이번에 점프수트가 트렌디야.
아 그래요?
여자도?
셋업. 어.
언니, 여자도. 하나 사야겠다.
도전해봅시다. 저도 도전하는 영상 올릴게요. <laughs> 전식 보여드리면은 이런 느낌이에요. 이게 두 번 롤업한 거거든요. 두 번 롤업한 건데 이 정도면은 괜찮고, 위에 목도 끝까지 올라가 볼게요. 팔 기장도 은근 길게 나왔어요. 팔 기장이. 팔 기장이 은근 길게 나와가지고 진짜 야상 같은 거라든지 코트 하나 걸쳐주는 게 제 엉덩이가 없어가지고, 이거 엉덩이 있으면 되게 섹시해 보일 텐데. 자, 골라보죠.
보면 간지가 나죠.
아, 그런가요?
근데 이게 아직 사이즈가 좀 작은 것 같아요. 한 치수 좀 큰 거 나오네.
아.
근데 이게 풀리면 이제 한 치수 나오겠죠.
어, 풀러도 괜찮은데? 어머, 승수야, 너 모델 같다. 아니, 모델이지?
어, 근데 되게 예쁘다. 색깔 되게 예쁘다.
헉, 승수야, 너 너무 괜찮다, 얘.
그리고 이게
신축성이 좋아? 스판이야? 어머, 스판.
소리 들림?
어? 스판이야. 웬일이니?
It's it's span. 그리고
어머, 거기도 스판이야?
여기 여기 여기도 스판. 아, 아, yes.
어, 괜찮다, 얘.
잘 움직여. 오 yes.
아령도 들고 뭐 다 할 수 있겠다, 야.
정신도 있고 아령도 좀 아니지. 보면은 이 잠그고도 이게 어느 정도 늘어나니까 음, 훨씬 더 넉넉하고 뒤 등이 진짜 편해.
낙낙하네. 어머, 세상에.
그러다 터트릴 것 같아요. <laughs>
어,
어, 편함. 어, 그리고 슈트 입고 쭈그릴 수 있어요.
어, 야. 야, 너 대박이다.
존나 편함. 아, 아, 아. 이게 이만큼이나 편해.
어.
음, 신축이 진짜 뛰어나.
어, 진짜 괜찮다.
보통 여자들이 좋아하는 남자 스타일이 이런 거 신경 쓴 듯 안 쓴 듯한 그런 스타일.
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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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런 것처럼 약간 정장에 굳이 셔츠일 필요 없고. 근데 여기다가 블랙이어도 상관없잖아요.
어.
근데
어, 너무 잘 어울려, 진짜로.
저는 만약에 사게 된다면은 일단 일 번 순위 이거, 일 순위, 이 순위, 그리고 이게 삼 순위.
이렇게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내 돈이 된다면 요거까지. 뒤에 그림까지 제가 완벽하게 좋아하는 그림이거든요. 너무 색깔 많이 안 들어가 있고 괜찮을 것 같아요. 여러분도 자라 매장에서 같이 찾아보도록 해요. 여러분, 옷은 저도 그렇고 여러분도 그렇고 도전해보지 못한 옷이 많아요. 그래서 어, 저도 물론 도전할 거고 여러분들도 도전할 건데 저는 일단 점프슈트를 도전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입는 옷이 되게 한정적이에요. 집에 있는 옷, 그리고 제가 뭐 어떤 옷을 준다 그래도 제가 소화하지 못할 것 같다는 겁이 좀 많거든요. 촬영할 때 무조건 입을 수 있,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돌아다닐 때 입어야 된다는 생각에 그걸 좀 꺼려했던 것 같은데, 유튜브를 하면서 이제 옷을 많이 접하고 이제 그 옷들을 입고 나가서 이제 제가 보여드리는 걸 많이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도 혹시 어, 내가 입어보지 못했던 옷, 그리고 자기가 볼 때 이 옷이 가장 튀다 싶은 옷이 있으면은 어, 아, 뭐 좀 보내주세요, 저한테. 뭐 인스타 디엠도 괜찮고 유튜브로 보내도 되니까 그런 사진들이나 이제 영상 재밌게 친구들이랑 얘기하는 거 보내주시면 제가 한번 보고 또 댓글창에다 저도 댓글 달, 달던가 아니면 다음에 유튜브 할 때 좀 말씀드릴게요. 알겠죠? 여러분, 어, 솔직히 옷은 도전하는 겁니다. 저랑 같이 힘내요. 화이팅! 빠이! 좋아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laughs>